자, 반갑습니다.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8월 15일이죠. 광복절이고 오후 3시 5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세를 쭉쭉 이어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번 불장에서 제대로 된 큰 수익 한 번도 못 잡아보신 분들이라면 저 설명서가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정보방 필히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제가 영상에서 그리고 정보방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거 절대 저점 매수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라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설명서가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똑같은 포트폴리오 가지고 계실 텐데, 여러분들 정말 4년 만에 돌아온 불장입니다. 이 불장 저와 함께 제대로 된 큰 수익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설명서가 가지고 온 금일 종목 뭐냐? 바로 요 솔라나입니다. 자, 요 솔라나 빠르게 살펴드릴게요. 자, 우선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 6월 중순부터 이렇게 저점을 기준으로 바닥을 꾸준하게 다져주면서 단숨에 위쪽 매물대인 28만원까지 급등이 나와주었는데, 자, 이 과정에서 한 차례 눌림이 나왔었죠. 자, 좀 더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은 이 한 차례 눌림에서도 여기 보이는 61선과 그리고 121선 그리고 22만원 요 3중 매물대, 이 3중 지지를 받으면서 재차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자, 동시에 막대한 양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연이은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현재는 이 위쪽 28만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한번 돌파 테스트가 나왔다가 저항을 맞고서 다시 테스트 중인 만큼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준 거죠. 자, 이번 상승에서 5일선과 21선의 골크 그리고 200일선이 61선과 121선의 골든 크로스가 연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자, 그만큼 상승세는 매우 강력하고 잔여 상승 여력 또한 충분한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28만원 매물대까지는 금방 돌파를 하면서 지지를 받고 이 32만원 매물대까지는 충분한 상승이 나와줄 거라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 구간까지 넘어서게 된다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요 37만원 매물대까지의 급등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이 4년 만에 돌아온 불장을 정말 엄청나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 준비한 거를 저 혼자 이렇게 먹자고 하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제대로 즐겨보고 싶어서 설명서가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이 설명서 무료 정보방 안 들어오신 분들이라면은 빠르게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저한테 말 걸어주시면 제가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없이 바로 초대해 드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절대 유료 리딩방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제 실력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거니까 이 무료 정보방 반드시 들어오셔서 이번 4년 만에 돌아온 불장 저와 함께 역대급 수익을 노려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요 솔라나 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